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만 팔월 십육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의 두 가지 뉴스를 일단 먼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더리움의 재단 이더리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더리움 재단에서 내가 들고 있는 이더리움을 매도를 하고 있어. 자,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지, 자, 이런 악재를 과연 딛고 일어날 수 있을 것인지, 그 또는 물량이 얼마만큼 풀려 나왔느냐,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뉴스는 이더리움의 언스테이킹, 네, 해지되는 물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삼십팔억 달러를 돌파하는데 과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과연 이거를 막아설 방어의 수단으로서는 무엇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 트레이딩적인 관점도 네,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두 가지 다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더리움의 정보만 드리면 조금 아쉬우겠죠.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추천 종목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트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수익 꽉꽉 채워드릴 거고요. 가스코인도 어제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많은 수익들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자, 거기다 이더리움이요, 수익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짜리 수익도 꽉꽉 채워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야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따봉 버튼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죠. 여러분들 어떤 종목 가장 많이 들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잔고에 가장 많이 남겨져 있는 종목 이름을 댓글창에 혹시 남겨주시겠어요? 보통 이더리움을 많이 들고 계시다 이더리움 적어주시고, 리플 많이 들고 있다면 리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종목으로 한번 적어주시면 제가 너무나 감사할게요. 첫 번째 뉴스는 이더리움 재단에서 이더리움을 판매하고 있다는 부분인 거겠죠. 과연 얼마만큼 매도가 나왔을까요? 최근에 이더리움 재단에서는 천백 개의 이더리움을 추가로 매도를 했다. 자, 그러면서 사백팔십구만 달러에 달하는 디에이아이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일단은 삼 일 동안의 판매액이 칠천이백구십사 개의 이더리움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가치로 환산했을 때 삼천삼백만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라고 하는데, 자, 과연 이 판매는 정확하게 우리가 또 지표를 봐야겠죠. 그냥 뉴스만 믿지 못합니다. 직접 눈으로 봐야 우리가 그걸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더리움을 들고 있는 기업들이나 기관들의 이렇게 지표예요. 그래서 숫자 사 번을 보시면 이더리움 재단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더리움 재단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고 있느냐. 삼십 일 동안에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전체 물량에서 삼 점 칠 퍼센트가 매도가 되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확대를 해서 보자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칠월 삼십일일 날 보면은 구백구십팔 개, 팔월 사일 날, 그리고 팔월 십삼일 날 거의 한 보름에 한 번씩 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보름에 한 번? 한 열흘에 한 번 정도 될까요? 일단 결국에 삼천여 개의 물량을 이렇게 매도를 했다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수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고 있어요. 자, 보면은 여기는 이십육만 오천삼백삼십팔. 자, 여기서 보면 이십육만 천. 그리고 여기도 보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조금씩. 이십삼만여 개, 이십삼만 삼천, 이십삼만 이천, 이십삼만 천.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건 저는 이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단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도 마찬가지로 탈중앙화, 탈중앙화를 이룬 거를 일단은 증권법 위반에 대해서 전혀 이야기를 하지 있지 않아요. 그래서 법적으로 태클을 걸고 들어올 수가 없다. 일단 물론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증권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밝혔지만 일단 탈중앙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검증자들이 많이 흩어져야 돼요. 자, 결국엔 그것을 운영하는 기관이 이더리움 재단이잖아요. 그래서 이거에서는 많이 흩어져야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매도가 나왔지만 그걸 받아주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디서? 비트마인과 샤프링크 게임 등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삼십 일 동안 늘어나는 수량을 보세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샤프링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자, 보세요. 계속해서 늘리고 있죠. 지금 칠십이만 팔천 개요. 칠십이만 팔천 개. 최근에 팔월 십오일 날도 이렇게 많이 샀단 말이에요. 십이만 구천 개나 물량을 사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거기다 비트마인이랑 했어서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죠. 백십오만 개에 달합니다. 백십오만 개. 팔월 십육일 날짜 기준으로. 그래서 팔월 십일 날 대비해서도 쭉쭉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팔월 십일일 날 삼백십칠이라고 써있죠. 몇 개죠? 삼십일만 칠천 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팔월 사일 날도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이더리움의 언스테이킹, 해지되는 물량의 대기열이 삼십팔억 달러를 돌파했다. 시장 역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것도 여러분 눈으로 같이 봐야겠죠. 자, 검증자들의 대기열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입장하고 출구라고 이렇게 해서 번역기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해지하게 되었을 때 언제? 약 십오 일 뒤에 이 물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십오 일 뒤에 해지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얘는 입장 대기열 육 일 걸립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하루 단위로, 일 일 단위로 환산을 했을 때 어느 쪽 물량이 더 많은 것인가? 단순하게 이렇게만 보면 삼십오만과 팔십칠만으로 보이지만 하루 단위로 쪼개서 보면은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제가 계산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계산기를 돌렸고요. 하루 단위로 계산을 했을 때, 자, 하루 동안 빠져나가는 물량이 오만 육천오백 개가 요거예요. 그런데 하루 단위로 계산을 했을 때 오만 팔천삼백 개가 들어오고 있어요. 입장되는 물량이. 그렇다면 여러분들 눈에 보기에 어떤 게 숫자가 큰가요? 왼쪽이 더 크죠? 입장하고 있는, 결국엔 staking을 하고 있는 수량이 더 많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루 단위로 끊어서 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계산기 돌리면 되죠. 삼십사만 구천팔백사십팔 나누기 육, 육이라고 두 시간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하루 단위로 계산했을 때는 오만 팔천삼백과 오만 육천오백. 결국엔 들어오고 있는 물량이 더 많다. 근데 왜 저런 뉴스를 퍼뜨리느냐. 그렇다라는 건, 자, unstaking으로 공포를 이루고 시장을 하락을 시키는 겁니다. 자, 트레이딩적인 관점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잖아요. 근데 제가 선을 그어놨던 이 파란 색깔 라인까지 왔어요. 마이너스 팔 퍼센트 딱 찍었죠. 왜? 제가 여기까지 와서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사천삼백 달러대 왔어요. 사천사백 무조건 깨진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이더리움을 요번 찰나에 파란 색깔 선 매수 되신 분들, 매수 되신 단가, 달러든 원화든 적어주세요. 이번에 매수 되신 분들. 자, 오늘 새벽 날짜로 매수가 완료가 돼야 정상적인 부분인 거겠죠. 지난 영상들에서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왜 영상 하단에 따봉과 구독, 전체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되는지 많이 느껴지시죠? 제가 열아홉 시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이 노란색 선, 이 빗각선과 파란색 선 여기 다 그어놨단 말이야. 근데 이때도 도달하지 않았잖아요. 이더리움은 조금 비싸다. 조금 천천히 들어가도 된다. 라고 이런 부분들 다 언급을 드리면서 결국엔 완벽한 이더리움의 가격이 왔죠. 자, 현재는 육백이십사만 삼천 원에 있습니다. 자, 한 시간 봉을 보면은 요렇게 차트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혹시 얼마 샀어요? 원래는 육백이십만 원보다 더 싼 가격에 매수가 들어갔어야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 되겠죠. 자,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 기준에 이렇게 보면은 조정 구간들이 조금 나왔단 말이에요. 거래량을 많이 터뜨렸던 게 바로 요 날짜인데, 자, 결국엔 이때는 뭐 피피아이 지수라든지 또 씨피아이 지수로 또 올라왔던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여러분이 잘 하셔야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더리움이 얼마까지 갈 것인가, 저는 천이백만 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저는 이더리움 그대로 홀딩하고 있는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소한 전 천만 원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저는 이더리움 매도하지 않을 거예요. 왜? 그만큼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뒷배가 탄탄하기 때문인 거겠죠.
첫 번째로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인 거겠죠. 이티에프 펀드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자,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유입량 한번 보도록 할 건데 딱 하루 빼놓고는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일단은 팔월 십오일 날짜로 천칠백억이 빠져나갔지만 그 전날에 그보다 훨씬 더 많은 팔천억, 일조 원, 칠천억, 일조 사천억, 육천억, 삼천억 계속해서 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결국에 이 돈으로 뭘 해야 돼요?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강제적으로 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고, 이것과 함께 이더리움의 미결제 약정 어떻다? 녹색의 막대기 사상 최고치를 향해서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다. 이렇다라는 거예요. 자, 녹색의 막대기가 여기선까지 줄어들지 않는다? 굳건하게 들고 가시는 게 결국에 이더리움이라는 겁니다. 미결제 약정이라는 건 아직까지 결제받지 않고 들고 있는 약정 수량을 뜻하게 됩니다. 미래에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나는 지금 결제받고 싶지 않아. 미래에 더 비싸게 결제를 받을 거야 라고 해서 계속해서 들고 가고 있는 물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당연히 들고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 아직 안 눌렀어요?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을 왜 안 눌러주셨나? 다 같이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 이더리움 외에도, 이더리움 굳건하게 들고 가고 이더리움 외에도 다른 종목을 좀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몇몇 분들이 남겨주신 종목들을 봤습니다. 자, 트론 같은 경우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이분은 또 레버리지 세 배짜리 쓰신 분이고, 이분은 현물 기준에 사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트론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트론 사백구십삼 원. 자, 지금은 비싸죠. 눌러준다면 사백팔십 원 밑으로 내려준다? 트론 또 사도 돼요. 트론 또 사도 됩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트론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그 다음 종목은 말씀해 주셨던 게 가스 말씀해 주셨죠. 스타코인 응원합니다. 고래님 죄송한데 가스 계속 홀딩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홀딩 오늘 아침에 수익 충분히 나왔죠. 자, 가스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가스코인은요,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사천구백 원대 완벽한 자리 왔어요. 사천구백이십팔 원. 제가 이거 가스 뭐라 그랬죠? 사천사백 원 안 깨지면 계속해서 매수하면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매수하신 분들 가스코인 몇 프로 나왔어요? 십일 점 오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자, 가스코인 수익 보신 분들 가스 적어주시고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종목들 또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가스를 들고 계신 분들은 나머지 절반 정도 들고 계실 거예요. 전고점에다 매도 때렸죠? 나머지 절반 들고 계신 분들은 일봉 기준에 녹색선 보이죠? 오천사백 원 근처에다 한번 미리 걸어두세요. 지정가로. 나중에 팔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미리 걸어두세요. 깜빡하는 사이에 후다닥 하고 끝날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세이코인 같은 경우도 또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파란 색깔 이평선 근처 매수 자리 왔어요. 한 시간 봉 보면 여기 녹색선 완벽하게 지지받아줬죠. 새벽 한 시 그리고 아침 여덟 시에도 녹색선 완벽한 자리 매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서 약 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이걸로 수익 보라는 게 아니에요. 이제 세이코인은 시작하는 자리라는 거. 세이코인 지금부터 굳건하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안 샀다고요? 조금이라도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웨이브 같은 경우도 제가 한번 이야기 드렸던 거죠. 물론 추천 종목은 아니에요. 추천 종목은 아닌데, 자, 이렇게 노란 선을 뚫었을 때 어디까지 녹색 선 걸어두라고 그랬잖아요. 자, 요런 게 또 말씀드렸던 게 방금 본 게 뭐예요? 가스를 이런 녹색 선에다 걸어두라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여기다 걸릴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또 미리 걸어놔야 되는 게 웨이브 같은 경우도 딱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지정가로 걸어두라는 거예요. 순식간에 후다닥 하고 끝나버리니까. 성냥불 꺼지듯이 후다닥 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걸어두시면 여러분들이 잔고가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파란선, 이평선 완벽하게 받아줬죠. 자, 도지코인 그대로 들고 가시면 돼요. 쭉 들고 가셔서 밈코인은 폭발적인 수익은 조금 힘들긴 하지만 시간은 좀 걸리지만 신규로 들어가긴 좀 그래요. 그래서 내가 도저히 막 도지코인을 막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들고 있어. 손절 못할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은 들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좀 밈코인보다 다른 종목들로 좀 빠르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지만 뭐 올바른 투자 전략은 아니에요. 그게 올바른 투자 전략은 아니지만 뭐 지금은 들고 가는 게 맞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관심 있는 게 에테나겠죠. 고점에서 찍고 좀 내려오다 보니까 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얘는 일본 기준에 파란 색깔 이평선 얼마죠? 구백오십 원 정도 돼요. 현재 현재 기준에 구백오십입니다. 내일 날짜 다르고 모레 날짜 다 달라지죠. 이평선이니까 이날은 육백 원이었고, 자, 파란 색깔 이평선 깨지지 않는다 홀딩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이평선은 이엠에이로 십오 선을 세팅을 해놨고요. 자, 요거 깨지지 않는다 홀딩하셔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기회를 노려볼 거고, 깨진다 그러면 바로 손절 치셔야 돼요. 에테나 이해되셨죠? 그리고 스트라이크는 상장 폐지 팔월 이십일일 날짜로 앞두고 있으니까 요거 절대 매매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그리고 제가 관심으로 두고 있는 게 서싱트라는 종목과 그리고 아발란체, 수이코인까지 이렇게 좀 세 가지 종목을 좀 관심을 두고 있어요. 요 세 가지 종목 중에서 제가 추천 종목을 좀 나가도록 할 거예요. 제가 지금 당장은 매수하기 좀 부담되는 가격이니까 요 부분들 제가 매수 단가 조금 시간을 보면서 타이밍 보고 제가 추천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딱 두 가지 종목은 나갈 건데 한 종목은 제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중요한 지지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체크할 겁니다. 자, 서싱트도 보면은 일단은 저항선, 저항선 구간이지만 빨간선 반등 가능성이 있죠. 조정 구간이 나왔고 거래대금 줄였어요. 거기다가 수익코인도 보면 조정이 나왔고 거래대금 줄였습니다. 자, 지지선 빨간선 확보됐고 아발란체죠. 아발란체는 저항선이 있지만 자, 눌러줬고 여기서 또 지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 세 가지 관심 종목으로 두고 제가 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종목을 선정을 해서 드리도록 할 거니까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따봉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 보면은 무료 추천 링크 있습니다. 자, 무료 추천 링크로 신청하시면 다 여러분 입장 다 도와드릴 거고요. 자, 여기서 단타 종목 추천이죠. 요거 체크하시고 이더리움 그리고 공일공 땡땡땡땡 연락 받으실 번호와 제출까지 눌러주셔서 함께 여러분의 텔레그램으로도 추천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보면은 진짜 수익들 괜찮지 않아요? 이더리움 뭐 백십칠 퍼센트나 엑스알피 오십팔 퍼센트, 수이코인, 그리고 뭐 도지코인, 유니스왑, 알고랜드, 가스, 그리고 가스 수익 나신 분들 아까 댓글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도 보면 저항점을 맞고 두들 맞는 거, 그리고 비트코인 여기까지 온다면 줍줍해서 비트코인도 노란 빗각선까지 완벽하게 왔어요. 자, 차트 보면 요 자리였었죠. 자, 이런 자리들 왔냐요? 왔어요. 완벽하게 노란선 왔습니다. 여기까지 왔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파란선 완벽하게 자리 와서 매수가 되셨을 거고, 엑스알피 리플도 저항선 맞고 두들겨 맞았죠? 하얀 색깔 맞이하면 그때 리플 그때 매수할 거예요. 삼 달러 밑으로 이미 팔월 십사일 밤에도 한번 저점 나왔어요. 삼 달러 밑으로. 그래서 일 차 매수 됐을 거고 이 차 자리는 하얀 색깔 이평선 닿으면 그때 엑스알피 리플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시간 참고하시고요. 요 영상 점심 전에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